고승열전 용성대선사.
네 번째로 서명 날인한 자를 잡아왔습니다.
들여보내.
네.
그대가 이 선언서의 네 번째로 서명 날인은 백용성인가?
그렇다.
백용성은 본명인가?
용성은 법호이고 속가의 본명은 백상규다.
아 좋다. 그럼 취조를 시작할 테니까 바른대로 대답하기 바란다. 자, 본적은
경성부 봉익동 1번지 대각사 본적지와 같다.
주소는 출생지는 어딘가?
전라도 장수군 하번안면 중립니다.
나이는 몇 살인가?
쉰여섯.
관리나 의원을 지낸 적이 있는가?
그런 일 없다.
자귀, 훈공, 연금을 받은 적이 있는가?
그런 일 없다.
지금까지 형사처분이나 기소유예 혹은 훈계 방면을 받은 일이 있는가?
그런 일 없다.
직업은 무엇인가?
해온 일은 승려직이 분명하나 승려가 직업일 수는 없다.
어느 절에 있었는가?
10년 전까지는 가야산 해인사에 있었고 그 후에는 경성에 올라와 대각사에 있었다.
음, 경성에서는 10년간 무슨 짓을 했어?
불교를 전도했을 뿐 다른 일은 한 적이 없다.
아, 그렇다면은 예, 저 독립선언서라는 이 종이에 서명 날인하는 것은 틀림없어?
틀림없다.
선배인은 대체 언제부터 친하게 알고 지냈어?
그동안 몇 번 만났을 뿐 친하게 지낸 사이는 아니다.
거짓말 하지 마라! 그럼 대체 어떻게 해서 여기 가담됐단 말이야? 에?
만해 한용운의 권유로 가담하게 됐다.
한용운?
그렇다.
어떻게 권유를 받았고 어떻게 해서 가담하게 되었는가? 소상히 밝혀봐. 대체 뭐라고 권유를 하던가?
구라파 전쟁이 끝나고 파리 강화회의에서 약소민족의 독립을 보장하려 하니 이때 우리 조선도 독립을 해야 하므로 머지않아 독립을 선언하려 하는데 그대의 생각은 어떠한가 하고 물었다.
그래서 뭐라고 대답을 했어?
그런 일이라면 마땅히 나도 찬성한다고 대답하고 기꺼이 가담했다.
마땅히 찬성하고 기꺼이 가담했다.
그렇다.
이 따위 선언서 한 장으로 조선이 독립하게 될 줄 알았어?
그렇다.
이 선언서 이거 어디서 인쇄했어?
모른다.
바른 대로 말해. 이 선언서는 대체 몇 장이나 인쇄를 했어?
그것도 나는 모른다.
솔직히 말해! 이 선언서를 시중에 배포한 자가 누구야?
그것도 나는 모르는 일이다.
좋다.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이봐, 김우라! 네! 이 자는 말로 해서 될 놈이 아니야. 다시 유치장에 쳐놓고 족쳐이겠어. 네!
외경의 경무총감부 다케무라 경부의 1차 조서를 받은 뒤 용성선사는 곧장 서대문 감옥에 이송되어 그해 3월 18일 하시무라 검사의 신문을 받게 됐는데.
명월관 지점에 모이라는 연락은 언제 누구에게서 어떻게 받았는가?
며칠간 연락이 없기에 내가 직접 한용운의 집으로 찾아가서 기다렸다가 직접 들었다.
명월관 지점에 들어가니 누구누구 모여있던가?
그의 이름을 다 기억할 수는 없고 손병희, 오세창, 권동진, 한용운 그리고 나까지 스물아홉 명이었다.
피고가 명월관 지점에 도착한 이후 누가 무슨 말을 했는가?
한용운의 인사말이 있은 뒤 곧바로 조선 독립만세 삼창을 부르자 금방 경찰이 들이닥쳐 체포됐다.
에, 경무총감부 조서에 의하면은 한용운의 권유에 의해 가담했다고 되어 있는데 마지못해 억지로 가담했는가?
아니다.
그렇다면
독립을 한다는 게 너무 좋아서 기꺼이 가담했다.
다른 피고의 자백에 의하면 이 선언문 가운데 공약 3장 두 번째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이 대목을 피고가 넣자고 했다는데 그것도 사실인가?
선언문 내용에 기백이 너무 없기로 그 점을 지적했을 뿐 구체적인 문장을 써준 일은 없다.
출가승려라 설마 했더니만은 보통 악질이 아니구만. 피고는 그럼 이후로도 또 독립운동을 계속할 심산인가?
기회만 주어진다면.
어, 그래. 어디 한번 견뎌봐라. <clears throat> 독립운동을 할 생각이 남아있게 되는지 견뎌보면 알게 될 것이다.
백용성. 근세 한국 불교의 거봉 용성선사는 한용운과 함께 불교계를 대표해서 3.1 독립선언에 가담했다 하여 온갖 고초를 겪게 되는데,
그럼 한 가지 묻겠다. 이 독립선언문은 최남선이 썼는가?
나는 모른다.
그럼 한용운이 썼는가?
내 맡은 일이 아니므로 나는 모른다고 하지 않았느냐.
피고는 보통 악질이 아니다. 뭐든지 그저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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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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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발을 뻗는다고 해서 이 하시무라 검사가 호락호락 넘어갈 그런 바보 처치로 보이나? 우리 이럴 필요 없지 않은가?
일본 검사는 위협하고 협박을 해도 소용이 없자 이번에는 은근한 말투로 용성을 달래는 것이었습니다.
이럴 필요 없는 일 아닌가? 잘만 하면 그대는 훈방 조치를 풀려날 수도 있다. 그리고 그대는 승려가 아닌가?
나 혼자 풀려나기는 원치 않는.
혼자 똑똑한 척 하는 짓은 바보짓이다. 피고들 가운데 이미 잘못을 뉘우치고 우리 일본에 협조하는 자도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어떤가? 그대도 우리 일본에 협조할 의향은 없는가?
다른 사람은 각자가 제 할 일을 알아서 할 일이로되 나는 더 이상 협조해 줄 일이 없다.
잘 생각해보는 것이 좋을 것이다. 오늘 이 신문은 그대를 위해서 내가 특별히 마련한 비공식 신문이라는 것을 왜 모르는가? 그래서 오늘 신문은 기록도 하지 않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도 내 말 뜻을 모르겠는가?
공식이건 비공식이건 기록을 하건 기록을 아니하건 그것은 내가 관여할 바 아니나 나는 더 이상 털어놓을 것도 없고 이 사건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는 것도 없다.
하지만 그대가 풀려나려면 대답을 이렇게 해야 한다. 한용운이가 건의서라고 하면서 도장을 찍으라고 하기에 읽어보지도 않고 그냥 찍었다. 알겠는가?
나는 결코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징역을 사는데도 말인가?
빼앗긴 제 나라를 찾자는 독립선언에 가담한 게 죄가 된다면 달게 받겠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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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멍청이 같으니라고. 그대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대답하면 쉽게 풀려날 수가 있다. 그렇지 않고 범죄의 사실을 모조리 다 인정한다면 그때는 징역살이를 면치 못할 것이다.